제가 어제 설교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원수는 성도의 멸망을 준비하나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구원을 준비하고 있다. 성도 여러분, 믿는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내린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재앙입니다. 오늘은 장자의 재앙이 실제 실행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보면은 실제 장자의 재앙이 애굽에 내렸고 애굽의 한 집도 빠짐없이 어느 가정이든지 다 장자는 있으니까요. 장자가 다 죽은 거죠. 그러니까 음, 가축의 첫 것까지 다 죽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장자 아니면 가축에 처음 난 것들이 다 희생을 당했으니까 애굽에 정말 큰 재앙이 내린 거죠. 그래서 그것이 밤중에 일어났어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 밤은 정말로 고통과 고난과 두려움과 통곡의 밤이 되었어요. 그런데 참 신기하게 밤은 누군가에게 고난과 고통의 시간이 될 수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축복과 구원의 시간이 될 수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두려움의 시간이 될 수 있지만 밤은 누군가에게 새로운 출발의 밤이 될 수 있어요. 새로운 출발을 위한 휴식과 평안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애굽 사람들에게는 밤이 이 고, 고통과 통곡의 밤이었어요. 그런데 참 신기하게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이 본문 안에는 이 짧은 구절이거든요. 길지도 않아. 이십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짧은 구절 안에는 한쪽에서는 엄청난 큰 고통을 당했고 또 한쪽에서는 이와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져요. 우리 모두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게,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물품을 취하였다. 전쟁에서 전리품을 얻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좀 있기는 하지만 애굽 사람들을 이 장자의 재앙을 당해서 고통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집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금 패물을 구해요.
그리고 의복을 구해요. 왜 애굽 사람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은금 패물과 의복들을 다 어떻게 해요? 내어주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밤이 뭔가 새로운 출발점이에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애굽 사람에게서 의복을 구하고 은금 패물을 구하게 했을까? 우리는 이게 상상이 안 되지만 이때 당시의 문화로 따지면 옷을 입지 않았다. 이 애굽 사람들에겐 변변한 옷이 없었어요. 옷을 입지 않았다, 이 말은 노예의 신분을 뜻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노예로 나오게 하고 싶었어요? 자유인으로 나오게 하고 싶었어요? 자유인으로 나오게 하고 싶었어요. 노예의 상태로 나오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옷을 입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그냥 노예로 거지로 나온 것이 아니라 갖춘 복장을 가지고 은근 패물을 가지고, 다시 말해서 자유인이 돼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오기를 원했어요. 그러면 애굽 사람들은 반대로 어떻게 될까요? 있는 것을 빼앗긴 사람들. 아, 성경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 되고, 없는 자는 빼앗기고 있는 자는 더 갖게 되고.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과 축복의 밤이 되었고 애굽 사람들에게는 두려움과 저주의 밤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갈림길이 뭐냐 얘기예요. 이것이 어떻게 해서 이 갈림길이 발생했냐. 이 갈림길의 핵심은 유월절을 지켰는가 지키지 않았는가에 있어요. 유월절을 지킨 사람들에게는 이 밤이 새로운 출발을 위한 축복의 밤이었어요. 자유인이 되는 시작의 밤이었어요. 그런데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던 애굽 사람들에게는 이 밤이 있는 것을 장자도 빼앗기고 심지어 있는 폐물도 빼앗긴 고통과 고난의 밤이 되었어요. 성도 여러분, 유월절은 오늘 우리에게는 무엇일까요? 예수 어린 양의 보혈이죠. 예수 어린 양의 보혈로 구별되었는가 되지 않았는가에 따라서 이 땅에 자유인으로 살아가는가, 밤, 밤마다 그 밤이 내일을 향한 새로운 시작의 밤이 될 것인가, 아니면 밤이 돌아오는 것이 고통스러울 것인가 따라 달린 거죠. 제가 여기에서는 이런 분들을 많이 못 뵀는데, 제가 육지에 있을 때는 사업을 하는 사람들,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종종 제게 많이 했어요. 목사님, 밤이 돌아오는 것이 두렵습니다.
밤마다 고통스러운 거죠. 잠이 안 오는 거죠. 내일 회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 내일 얼마나 큰 사건을 또 막아내야 될까? 내일 고객을 만나서 어떤 일을 해야 될까? 밤에 잠이 안 온다는 거예요. 수면제를 먹어야 자고 밤이 고통스럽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밤이 평안의 밤이에요. 밤이 내일을 위한 시작의 밤이죠. 내일을 위한 즐거움이 밤이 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밤을 주신 것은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창조의 사건을 잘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밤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렇게 시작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에게는 하루의 시작이 아침이 하루의 시작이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루의 시작은 밤에서 시작이에요. 밤에서 시작해서 하루의 마감은 오후 시간에 끝나요. 그래서 새로운 다시 새로운 날은 밤에 시작이에요. 성도 여러분, 밤이 새로운, 새로운 축복의 시, 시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 출발점이 어디에 있어요? 유월절을 지켰는가 지키지 않았는가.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 보혈을 입었는가 입지 않았는가, 이 차이에 달려있는 거죠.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밤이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새로운 출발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안식과 평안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자녀들과 함께 오손도손 앉아서 하늘의 축복을 노래하는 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에게 밤이 하나님께서 구원을 예비해 놓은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자유인으로 살 것인지 노예자로 살 것인지, 밤을 두려워할 것인지 밤을 축복의 시간으로 여길 것인지, 밤을 새로운 시, 날이 시작되는 시작의 시간으로 여길 것인지, 이 모든 것은 다 예수 보혈의 은혜를 입었는가 입지 않았는가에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 보혈의 은혜를 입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감사로 여기며 밤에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위해 쉼과 안식을 가질 수 있는 성도에게는 가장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 하루를 시작해서 밤 시간까지 성도의 삶이 복되고 즐겁고 강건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 오늘 기도 제목은 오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인데 가정의 평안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죠. 또 아내와 남편의 건강, 영적인 건강, 부부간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녀들의 지혜로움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저청중앙교회가 지금 아동부 예배와 청소년부 예배를 아직까지 시작을 못했는데 음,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저청중앙교회가 계획하고 있는 새로운 성전 건축에 대한 계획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남북의 평화로운 통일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다섯 번째로 제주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